우리 옆에 계신 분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예. 평신도와 부교역자 시절에 무더운 날씨와 성찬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평소와 같이 설교하시는 담임 목사님이 되게 미웠습니다. 물론 일주일에 한번 교회 오시는 분들에게 영의 양식을 어떻게든 가르치고 전하려고 그렇게 애쓰시는 열정과 귀한 마음은 공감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미움을 받기 싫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설교를 더 줄였습니다. 평소처럼 12시 10분 전에는 여러분들 식당에 올라가서 식사를 맛있는 우연구역에서 준비한 식사를 드시도록 제가 준비하겠습니다. 대신 시계를 보시거나 고개를 떨구거나 주무시면서 저를 압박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저는 일찍 끝나면 다 은혜 받는다는 것을 아는 목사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6절을 보면 맥추절을 지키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합니다. 최초의 명령은 맥추절이었어요. 그런데 왜 본문은 칠칠절이라고 할까요? 이것은 보리와 밀 추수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는 보통 보리 추수가 먼저입니다. 보리 추수를 한 달 정도 합니다. 그 기간에 밀 추수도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보리에서 밀 추수까지 끝나는 기간이 보통 7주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보리 추수가 처음으로 시작했던 그 첫 단을 갖고 온 날부터 밀 추수가 마지막으로 끝나는 날 정도의 기간을 7주로 잡아서 이때를 축제를 드립니다. 마지막 날 칠칠절로 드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기간으로 따지면 칠칠절이 되는 것이고 또 곡식으로 따지면 맥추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순절은 뭘까? 보통 이 기간들을 어떻게 계산하냐면 유월절 후에 50일로 봅니다. 그러니까 오늘 유월절이면 오늘 유월절은 하루지만 유월절 니산월 15일부터 유월절을 지내면 그날이 무교절이 시작됩니다. 무교절은 쓴나물과 무교병을 먹는 날이잖아요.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을. 그럼 그날부터 15일부터 7일을 세면 21일이 무교절이 끝나는 날이고 20일이 끝나는 다음 날이, 아니, 그러니까 21일이 대성회일이고 끝나는 다음 날이 초실절로 드려요. 초실절은 뭐냐? 곡식의 열매가 아니라 뭐 포도나 뭐 무화과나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죠. 이 초실절부터 50일을 계산하면 바로 오순절, 맥추절 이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간에 따라서는 오순절, 또 우리 그 곡식의 추수에 따라서 칠칠절, 또 맥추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어요. 우리 한동대 학생들도 오늘 많이 왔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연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저는 어릴 때, 여러분보다 더 젊을 때, 우리 영도나 현도 나일 때 이런 생각했어요. 아니, 맥추절하고 나는 뭔 상관이 있을까? 아니, 내가 농부야. 내가 왜 맥추절을 왜 드려야 돼? 저는 어릴 때. 그래서 매년 7월 첫째 주만 되면 저는 강제적으로 농부가 되었어요. 농부도 아닌데 감사헌금을 드리고 맥추절이라고. 여러분 여기 농사 짓는 분들 계셔요? 우리 교회 농사 짓는 분 백분택 집사님밖에 없어요. 한 명도 없어요, 여기 농사 짓는 분들. 저는 맥추절만 되면 매년 불편했어요. 왜 맥추절은 도대체 뭐야 이거? 내가 보리 추수를 해, 밀 추수를 해, 도대체. 뭐 추수감사절이야. 1년에 한 번 감사하는 것은 이해가 되지만 저는 구약절기인데 도대체 왜 신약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왜 구약절기를 드려야 될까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신약시대 이후를 살아가는 여러분들과 우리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신약에서는 맥추절, 칠칠절, 이 오순절에 누가 오셨어요? 성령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신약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맥추절에 성령 하나님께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오셨다는 것은 영적인 추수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1년에 한 번씩 영적인 추수, 영적인 생일을 기념하는 날이 맥추 감사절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포인트로 맥추절은 영적인 추수가 시작된 생일로 기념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에게 이렇게 생일로 기념하라고 어떤 목사님도 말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늘 불만했어요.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불만하면 안 돼요. 저처럼. 영적인 추수가 2000년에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는 영적인 추수를 기념하는 날이 추수감사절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임하심으로 우리도 복음을 듣게 되고 구원받았으니까 오늘은 기쁜 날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모르니까 밀을 추수하던 보리를 추수하던 나는 상관이 없는데 맥추절을 왜 지켜야지? 왜 기뻐하는 절기가 되어야 되는지 모르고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또 발생해요. 맥추절과 칠칠절과 오순절은 한 날이잖아요. 그러면 오순절이, 맥추절이 언제가 되어야 되냐면 유월절 이후에 50일째가 되어야 되면 한국 날짜로만 봐도 6월 8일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 나눠드린 달력을 보면 6월 8일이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킵니다. 그러니까 50일이 되고 맥추절은 6월 8일로 지켜야 돼요. 근데 왜 우린 7월 첫째 주를 드리죠? 우린 6월 8일 날, 이스라엘은 올해 맥추절을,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올해 6월 2일 날 지켰어요. 자기들은. 근데 왜 우리는 매년 7월 첫째 주에 드릴까요? 물론 유월절 후에 50일로 지키는 것은 날씨, 일기, 천재지변, 곡식에 익는 거에 따라서 날짜가 달라지기 때문에 구약에서는 반드시 유월절, 초실절 이후에 50일째 되는 날로 맥추절을 지켰어요. 근데 왜 우리는 다를까요? 이유는 한국교회는 1년 상반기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 맥추절을 6월 8일이 아니라 7월 첫째 주로 우리는 드리자라고 다 결의를 해서 7월 첫째 주로 맥추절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아, 왜 성경하고 다르지? 성령 강림절은 분명히 오순절이고 또 맥추절하고 다 칠칠절은 같은 날인데 왜 한 달의 차이가 있을까? 야, 앞으로 여러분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마셔야 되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그렇게 정한 날입니다. 따라서 오늘 맥추절은 영육간의 은혜를 감사하는 절기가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영생으로 이끄신 것도 감사한데 상반기 동안 2025년 한 해 동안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의 육신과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 감사하는 날이 바로 맥추 감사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서 10절을 보면 셀지니 세어라는 히브리어 동사 세페르라는 동사가 두 번 나옵니다. 셀지니 세어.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나에게 베풀어 주었는지 세어보라는 날이 오늘 맥추 감사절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오늘 이 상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줬지? 감사하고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베풀어 줄지를 한번 세어보라는 날이 오늘 맥추 감사절이에요. 따라서 맥추 감사절은 6개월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주실 은혜도 감사하는 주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구절을 원문으로 보면 여기에 너를이라는 라라는 단어가 빠져 있어요. 2인칭 여성 대명사 라가 빠져 있어요. 그러면 이걸 직역하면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너는 7주를 너를 위하여 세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는 너를 위하여 7주를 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맥추감사절은 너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세는 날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도 지난 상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부어주셨는지 한번 세어보세요. 여러분들, 아, 이것도 도와주셨지, 저것도 도와주셨지, 저것도 도와주셨지, 그리고 앞으로도 이것도 도와주시겠지, 세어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로 맥추절은 받은 영육의 은혜도 감사하고 앞으로의 은혜도 미리 감사하고 세어보는 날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상반기 동안 베풀어준 은혜는 뭐 이해는 하겠고 영생은 이해하겠는데, 상반기 동안 은혜는 고사하고 실컷 고생만 하신 분들이 여기 있을 거예요. 도저히 나는 하나님께서 상반기 동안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 것 인정하지 못하는 분들도 여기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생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고난도 계속 경험하다 보면 답도 찾아요. 지혜도 얻어요. 그리고 고난도 겪다 보면 생각하지 못한 반전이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상반기 동안 포항은 IMF보다도 코로나 팬데믹보다도 더 어려웠어요. 정말 어려웠어요. 정말 포항은. 포스코가 휘청거리죠. 현대제철도 휘청거리죠. 수많은 철강 기업들이 휘청거리죠. 또 에코프로도 그렇고 다 지금 막 힘들잖아요. 특별히 포항은 더 힘들었어요, 상반기 동안. 그러나 이 또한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감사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시길 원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니까 감사하세요. 이 또한 지나가니까 감사하세요. 한 번 더 인사하세요. 감사해야 설교 빨리 끝나요. 저에게 예배 끝나고 목사님 뭘 감사해요 물어보신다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지난 상반기 동안 국내 빅4 병원 안 가봤잖아요. 여러분들 서울대병원, 삼성, 세브란스 병원, 아산병원 여기 안 가신 분들 감사하잖아요. 동네 병원, 동네 의원, 동네 약국만 간 것에도 우리는 감사하잖아요. 여러분들.
의학적으로 원인을 알 수 없는 질병을 통틀어서 모종증이라고 부릅니다. 모종증. 원인을 알고 있는, 알 수 없는 것. 여러분들은 다 원인을 다 알 수 있잖아요. 원인을 알 수 없는 두통, 원인을 알 수 없는 디스크, 뭐 다양한 원인을 알 수 없는 알러지, 그런 질병에서 여러분들은 겪지 않고 있잖아요. 다 원인을 알 수 있는 질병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10절 하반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하반절은 맥추절에 감사 예물을 드리는 방법이 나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힘을 헤아려, 이거는 넉넉하게 아낌없이 드리라는 거예요. 넉넉하게 아낌없이 드리라. 그러니까 맥추절은 하나님이 축복하신 만큼 자원해서 아낌없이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물어볼 수 있잖아요. 목사님, 아낌없이 드리는 게 도대체 어느 정도 양일까요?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7절은 최소한의 기대치는 10의 1조예요. 최소한의 기대치. 그러니까 복의 분량에 비례한 예물은 10의 1조예요. 그래서 제가 앞전 교회에 있을 때는 성도들에게 1년에 4번의 절기, 부활절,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 성탄절에는 10의 1조를 드리도록 했어요. 저도 그렇게 헌금하다가 왔어요. 그러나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걸 강요하지 않는 이유는 제가 헌금을 강요하는 목사가 아니기 때문에 안 하는데, 이제 제자훈련을 마치게 되면 제자훈련생들하고 저는 시작할 겁니다. 1년에 4번, 이 4번의 절기에 10의 1조를 드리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따라서 세 번째 포인트로 영육의 은혜에 전심으로 감사하셔야 돼요. 전심은 강제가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 자발적인 마음이 되셔야 한다는 거예요. 10절에서 11절을 보면 두 번 나오는 단어가 여호와 앞에입니다. 앞에. 이것을 보면 추수와 수확의 기쁨의 대상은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앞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주신 분도 하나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신 분도 하나님, 햇빛을 주신 분도 하나님, 이 공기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2025년 맥추 감사 주일을 맞이하신 여러분들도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신다면 오늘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네 번째 포인트로 하나님이 주시고 돌보시기에 매 순간 감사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가장 먼저 하나님 감사해요 말을 가장 먼저 고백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11절을 보면 맥추감사절을 혼자 지내지 말라고 합니다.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리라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오늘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과거 신분을 잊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과거에 애굽에서 땅도 없이 종되었던 신분이었어요. 그러니까 너네들 이스라엘 가서 잘 먹고 잘 살잖아. 땅도 있고 집도 있고 밭도 있고 종도 있고 노예도 있고 또 너네들은 수많은 거부가 되었잖아. 그러니까 너네들은 예전에 출애굽 때 애굽 때는 종이었으니까 너네들 이제는 잘 먹고 잘 사니까 과부, 나그네, 고아 함께 맥추절을 지키라고 지금 명령합니다. 따라서 이 맥추절은 혼자만 만끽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예전에 힘든 시절이 있었던 만큼 지금 형편이 없는 어려운 사람들을 먼저 챙기는 날이 맥추감사절이 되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제가 가만히 보니까 금수저, 다이아몬드 수저 없어요. 여기 아버지가 이건희 있습니까? 담임 목사 빼놓고. 여기 아버지가 정주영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금수저나 다이아몬드 수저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다 정말 무일푼으로 정말 월세, 사글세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오신 분들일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맥추감사절은 여러분들의 이웃을 돌아보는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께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보니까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나 혼자만 행복한 날이 맥추감사절이 아니라 여러분들, 우리 모두는 어려운 시절이 있었어요. 지금은 다 삼시세끼를 드실 수 있잖아요. 이제는 여러분들 주위를 돌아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포인트로 맥추절에는 감사와 함께 나눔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 중에서 과거에 내 모습이 있는 분들이 보일 거예요. 몸매는 5호인데 44 사이즈가 있나요? 44 사이즈 옷을 낑겨 입는 분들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분들에게 어떻게 해요? 옷을 사주셔야 돼요. 얼굴이 시커매서 선크림을 못 바르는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에게 선크림을 사주셔야 되는 거예요. 화장품을. 과거에 내 모습이 보이는 성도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맥추감사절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셔야 되는 거예요. 매년 맥추감사절은 여러분들 나눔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 곁에 있는 성도와 이웃이 어렵다면 오늘 하루는 함께 기쁨을 나누셔야 되는 거예요. 힘드신 분들에게 위로를 하고 힘든 분들에게 쿠폰도 나눠주고 여러분들 나누셔야 되는 거예요. 어떤 분이 점심을 먹으려고 중국집에 전화했습니다. 더채움교회인데요, 짜장면 두 그릇 배달 좀 해주세요. 근데요, 30분이 지나도 짜장면이 안 왔대요. 그래서 중국집에 다시 전화했어요. 여기 더채움교회인데요, 짜장면 두 그릇 출발했어요? 예, 출발했습니다. 이랬대요. 그래서 다시 안 출발했으면 탕수육 시키려고 그랬는데요. 그러니까 그 사장님이 아, 예, 출발한 줄 알았는데 아직 안 출발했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했답니다. 정말 안 출발했어요? 예, 안 출발했어요. 아, 예. 그렇다면 짜장면하고 탕수육 취소할게요. 중국집이 바빠서 그럴 수도 있겠죠. 사정이 있어서 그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중국집은 손님에 대한 태도, 고객에 대한 사랑, 헌신이, 나눔이 제대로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하나님은 다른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은혜는 항상 여러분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 우리 하나님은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광대한 하나님인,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반기에도 여러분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하반기에도 주를 섬기는 일에 후회가 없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이 주만 섬기면서 큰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우리 성도님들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 하반기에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144장 1절과 3절 찬양드리고 성찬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